안녕하세요. 대구경북과학기술원 1학년 재학 중인 위피스쿨 14기 멘토 윤민창입니다. 저희 시그니처 수업은 엔트리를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래밍 수업을 준비하였습니다. 4차 산업혁명에 따라 프로그래밍 능력은 선택 아닌 필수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프로그래밍 수업이 학교 교과목 수업이 없어 스스로 공부하였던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태안초등학교 학생들에게는 조금이라도 어렸을 때 프로그래밍이라는 경험을 시켜주고 싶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6학년 아이들뿐만 아니라 5학년 아이들도 제가 똑같은 수업을 하였는데 똑같이 이해하는 것을 보고 학년의 구분 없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전해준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서부공감 위피스쿨 14기는 특별히 학생들 전원에게 웨일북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 웨일북 덕분에 학생들 모두가 웨일북을 활용하여 엔트리란 프로그램에 접속하여 모두 코딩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제가 준비한 게임도 만들어보고 애니메이션도 만들어보는 등 다양한 코딩 활동을 할 수 있어서 가르쳐주는 저도 좀 더 즐겁게 아이들에게 가르쳐줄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서부공감 위피스쿨의 가장 큰 매력은 대학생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위피스쿨이라는 좋은 프로그램이 태안뿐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널리 퍼져 다양한 교육의 기회를 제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